그러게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렇게 퍼펙트하게 잘하는데, 와, 진짜 말이 안 된다, 형렬.
허락해 보아라. 이곳이 너희의 마지막이 될 것이니.
미친 억까 당하는 거 봐라.
모두 잊지 마라. 우리의 목표는 카제로스에게서 열쇠를 되찾는 것이다.
아, 실수하지 말자, 친구들아. 나 성불해야 돼. <laughs> 제발요. 이러지 마세요. 별불 아니고 보이스. 어, 쉣. 이번엔, 이번엔 깨겠지. 이번에는 잘하시겠지. 이번엔 잘하겠지. 나오고 들어가서 일단 됐어. 그 다음에 써주고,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지금 루이스에 굽어주고 또 괜찮아. 나쁘지 않게 넣었어.
자, 내게 증명하라.
빠지고 약간 멸치로 해야겠다 이거.
너희의 의지를.
아파요 아파요. 따하. 까매잡. 딱이고 따하. 더 주시고 비타저가 아! 짚었다. 지도 뭐 디펜스 끌어올리고 육억 나와 줘야 돼. 육억. 따. 진짜 안 죽어. 여기 딜 엄청 세가지고 안 죽으면 깨는데 왜 이렇게 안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자꾸 죽으시지? <laughs> 아, 아, 왜 죽으시는 거야. 좀 아쉽다. 이제 난 클리어하면은 기쁘기보다는 아, 드디어 깼구나. 왜냐면 이제 나한테 깨는 거는 당연한 것 같아. 이렇게 잘하는데 못 끼고 있잖아. 실수 안 하고 계속 한 페이지 가고. 그러니까 이제는 당연한 거야. 나 내 클리어하는 거 당연한 건데 깨면 아, 이제야 이제 이제야 좀 이제 억까 벗어나는구나. 딱 그럴 것 같아. 기쁘지 않고 약간 당연한 당연한 느낌? 터지고 들어가고. 아니, 내가 디코하고 있잖아. 말씀 들어보면은 일부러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실수하시는 것 같아. 처음엔 되게 분위기 활짝 활기찼거든? 근데 점점 분위기 침울해지고 있어. 계속 죽으시니까 점점 실시간으로 분위기 안 좋아지고 있어. <laughs> 확실한 건 형렬 웬만한 신금보다는 잘하는 것 같아. 인정? 인정하냐? 진짜 단 한 번도 실수 안 하잖아. 나도 좀 실수해보고 싶다. 어? 나도 아 죄송합니다 해보고 싶어. 죄송합니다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. 왜냐고? 너무 퍼펙트하잖아. 너무 잘해서 사과할 게 없어. <laughs> 이번에 깨자. 잘하자. 한번까지 넣고 빼주고. 아, 이게 진짜 딜 센 것도 좋긴, 좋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안 주는 것 같아. 나 여기서 거의 한 사 트, 오 트 하지 않았냐? 사, 오 트? 보면 할 때마다 진짜 할 때마다 와, 딜 졸라 세다 라고 생각 드는데 근데 <laughs> 너무 많이 죽으셔. 딜도 세지만 반대로 <laughs> 실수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물어 뭔가 아사를 했다. 짠디? 오씨! 짠디 늦어가지고 와 실수 나온 줄 알았다. 죽는 줄? 졸라 무서워. 이 실력으로 못 끼면 나 진짜 오늘 억울해서 못 자. 제발.
제발. <laughs>
지면을 막아서는 자 모두 붕괴하리라.
아, 쉣, 쉣.
이럴 수가. 거대한 악마의 탑을 끝까지 주시하거라.
바로 가냐? 오케이. 바닥 나오고 빠지기. 바닥 나오면 빠져. 엎치고 뻑. 디피에스 괜찮고. 아니야? 안 가? 가지. 뚝 나오면 천천히 딜하다가 무력 되고 나서 뚝이 나오면 빠져요. 엎쳐요. 이렇게 이렇게 됐고. 좋아, 딜 존나 빨라. 여기 파티가 진짜 딜 하나만큼은 존나 최고야. <laughs> 딜에 걸맞는 <laughs> 주, 실수만 좀 주고 치지만 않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거의 오트제인 거잖아. 이번에 실수 니은 나도 그렇고. 자, 결혼동기형 잘 봐. 약간 이은 파란 바다 주의하고. 와, 씨 파란 바다. 와, 나 쪽에 주의 깔려가지고 씨발! 와, 씨발. 오, 오, 씨발. 죽는 줄. 와, 나 죽는 줄. 아, 죽는 줄. 아,
지킨다.
와, 지는 줄 알았어. 추가수 못 썼겠다, 맞지? 추가수 쓸 수 있겠네. 아, 천천히 저가. 저가. 아,
이미 오래전
바로 추가. 와, 추가 넣을 시간도 없어. 바로 끝났어. 레전드.
됐어? 가자. 음식 리필하고. 자, 이번에 친구들 이번에 <laughs> 이번에 실수하지 마라. <laughs> 이번엔 좀 클리어하자. <laughs> 이번엔 좀 충분하게 해줘.
이제 무지와 착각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.
패턴도 좀 그 잘 나와주긴 해야 돼. 너무 억까 패턴 나오면 힘들어.
카제로스가 시간마저 제어하고 있다. 조심해라.
심고 헤드. 안 죽었으면 오케이. 안 죽었으면 오케이다. 아덴, 아 잠깐만! 아덴 좀 채우고 저태가 돼. 저가 오케이 뒤로 가지고 내려찍기 서포 써주고 서포 써줘. 나는 피할 수 있는데 일단 일단은 써줘. <laughs> 모카 근무 카운터 카운터 좋았고 안 걸리 주의. 헤드 여섯 시 오케이. 카운터 해주나? 카운터 해. 카운터 카운터 해. 이분들 딜하라고 해. 내 카운터, 내가 카운터 쳐가지고 통나무 할게. 통나무 해줘 해줘. 전멸 리필해야 돼 한번. 맞으면 카운터. 패턴 괜찮고. 이대로 오백 줄 가, 오백 줄. 이대로 오백 줄 보자고. 녹화 근무. 무력, 무력, 무력이긴 해. 와, 머리가 왜 졸로 돌아가냐. 좆대 뻔했다 그냥. 아, 잠깐, 잡혀버렸다. 와, 씨발 그냥. 오, 씨발. 노랑 세 개였어 방금? 노랑 세 개였어? 징스. 들어가. 다 했고. 애초에 근데 안 보였어 위치가. 저기 벽에 있어가지고 벽에다 박아두니까 그게 카운터인지 무력인지 보여가지고.
안 좋았어. 오케이. <gasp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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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했다. 아, 나 무서웠어. 찌르는 거 주의하고 헤드 하고. 아마 없이도 잘 미네. 이렇고 정상 게이지 괜찮고. 여기 여기 근데 좁다. 저스트 가드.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존나 무서웠어. 빡 걸리 풀어줘. 빡 풀어줘 풀어줘. 아, 풀어드리고 어떻게 살려. 살리는 게 중요하지. 포션 먹어. 찍고 아 괜찮다. 내 딜 따지는 것보다 살리는 게 중요해. 빼야 될 거 아니야. 저가 실패했냐? 한번 까셨고 삼백 줄. 아, 아마 터진다고 여기서?
운명의 흐름에 순응하라.
제가 돕겠습니다.
딱 피하고 해소해주고 피하는 게 우선 일 스택이긴 한데 피해 피해. 저가 다 터치. 저가 바닥 피하고 이렇게 무력했어.
너희는 그 무엇 하나 바꿀 수 없으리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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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저가 무력했고 그 다음에 대시로 쉴드 깨고 조각성기는 삼 페이지 가서 쓰는 게 낫겠지? 조각성기는 삼 페이지 가서 저가 저스트 가드 복수 뒤에 이쁘게 잘 보고 주르륵 피하자. 집어. 헤드 끝까지 잘 보고 아덴 치워두자. 아덴 먼저 아덴 먼저 치워. 카운터. 전담 모르두지? 나는 딜한다. 저가 카운터. 저가 카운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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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가 하고 석카 석카 요거하고 또 한 번 더 대충 패턴 나올 수 있어. 대충 패턴 인지하자. 녹화 검무 무력화. 오케이. 잘 보고 헤드 주의. 어... 뭉치고 저가 치... 어 뭐야, 쿨정산. 나, 나 아니지? 딜컷 하자고? 딜컷? 하고 가자고? 딜컷 딜컷 해, 딜컷 해. 딜 낫겠다. 확실하게 딜컷 하고. 저가 밀고 밀어. 오케이. 밀어주고. 오케이. 됐다. 다 살아 삼 페이지 왔고. 집중해, 집중. 안 죽고 하자. 집중해. 조심. 조심, 조심. 안 죽으면 오케이, 안 죽으면 오케이. 라우리엘 붙어서 경명기. 맞으면 카운터. 바닥 잘 보고 피해주고. 무력화. 안 될 수가 없지, 무력화. 회수 넣어, 회수. 회수. 회수 넣었어. <laughs> 오케이. 안 터지게 주의. 오케이, 위치 좋아. 위치 좋아. 카운터. 구들 패턴 안 보지고 잘했고. 저가 카운터. 곧 스포트라이트 나오겠다. 맞으면 카운터. 저가 안전하게. 저가 맞으면 어 거기서 그냥 추가성기 뜨자. 추각성기 딜이 빨라서 안 잘 것 같아서 안 썼대. 그래서 뭐 여기서 쓴다고 애매할, 애매할 것 같다고. 아까 네 칸 들고 왔거든. 딜 빨라가지고 여기서 쓰신, 여기서 쓰신 것 같아.
여기 존나 빨라가지고 그런 안 짤 수도 있어. <laughs> 되게 빠르긴 해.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고정되면은 카운터, 움직이면 저가. 네 번째 아프다. 포즈 먹자. 오, 오 십팔만 바뀌냐. 저가 헤드 피해. 오우 쉣. 풀정 파란색 파랑했고 선택했고 한 명 죽었지만 괜찮아. 저가 한 명 죽어도 시간 충분할 것 같아. 찍고 라우리엘 내리면 저가 오케이. 재물 알카 가지고 한 번 피하고 두 번 피하고 저가 옆구리 구리 카운터 헤드 넣고 한 번 넣고 플러스 했어. 맞겠지 맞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질문했다. 이러면 이러면 깬 거냐? 이러면 깬 거냐? 빼자 빼자. 안전 안전하게 안전하게 빼고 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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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꽂히는 거야. 보스 뒤로 천천히 메두사 뒤돌고 카운터 준비. 카운터 카운터 오케이. 탈 준비하고 빼자. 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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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 천천히 저가 오케이. 아, 씨발. 나는 계속 잘했잖아. 야, 실수 한 번, 몇 시간 동안 실수 한 번 안 했는데 드디어. 아, 씨, 나는 솔직히 자격 있다. 나는 진짜 여기 여기 좋은 파티 맞는데 이 파티에서 내 거의 육 트 칠 트 했잖아.
이 순간이 네 운명의 결말이다.
한 번도 한 번도 실수 안 했어. 한 번도. 한 번도 실수 안 했어. 아, 근데 딜 잘하잖아.
계승자여, 빛의 가디언은 너와 함께 할 것이다.
여기는 딜 빨리 밀어주는 게 최고야. 아, 아, 씨발.
가디언의 가호, 그 역시 무너뜨리면 그만이다.
아, 씨발. 드디어 깨네. 아, 아, 됐다. 아, 씨발. 아,
이제 때가 되었다.
아, 너 깼다. 나도 깼어. 나는 근데 진짜 실수 한 번도 안 했어. 실수 안 하고 계속 잘했어. 아니, 나 개 잘하는데 개 잘하면 깨야지. 야, 근데 여기가 스런 파트긴 한데 내가 더 잘했어. 육 트 칠 트 했거든? 나 한 번도 안 죽었어. <laughs> 이분들이 자꾸 죽으셨어.